안녕하세요. 저는 비즈월드 코리아의 사업자 심영아입니다. 저는 지금 화면 아래에 나오고 있는 카네기의 명언, 좋은 기회를 만나지 못했던 사람은 하나도 없다. 그것을 잡지 못했을 뿐이다 라는 말을 좋아합니다. 여러분이 비즈월드 코리아를 만나게 된 좋은 기회를 잡고 꼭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비즈월드코리아 가족이 되신 것을 환영하며 본 교육을 통해 본인들의 사업 성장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쉽고 빠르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초기 사업자 모바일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요즘은 컴퓨터보다 휴대폰이 활용도가 높은 만큼 손쉽게 사용하려면 내 휴대폰의 아이콘부터 만들어야겠죠? 비즈월드 코리아의 아이콘을 휴대폰 바탕 화면에 만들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검색 엔진 중 가장 많이 쓰고 있는 구글과 네이버를 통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이 검색창으로 제일 먼저 뜨시는 분들은 구글 검색창에 이렇게 비즈월드 코리아라고 쓰고 검색된 비즈월드 코리아를 클릭하고 들어가세요. 네이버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우리 회사 홈페이지를 접속합니다. 들어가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고 매번 검색해서 들어가기는 번거롭죠. 맨 아래쪽 하단 이 두 줄을 눌러주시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여기서 홈 화면에 추가라고 되어 있는 것을 클릭하고 휴대폰 홈 화면을 들어가면 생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꼭 주의하실 점은 반드시 로그인 전에 홈 화면을 추가하셔야 신규 회원 가입이라든지 다른 것들을 원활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나오는 회원 가입 시 회원 가입 버튼이 없다고 하시지 않도록 신경 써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부터는 언제든지 한 번의 클릭으로 바로 홈페이지 접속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업의 시작 첫 단계는 회원 가입입니다. 나 스스로의 사업인 만큼 회원 가입도 직접 하셔야겠죠. 아이콘을 만들었으니 회원 가입도 한번 시작해 볼까요? 앞서 만들어 놓은 비즈월드 코리아 아이콘을 누르시고 상단에 로그인이라고 써 있는 옆에 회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혹시 회원 가입 버튼이 없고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화면이 다르다면 앞에 홈 추가를 다시 해주시기 바랍니다. 회원 가입 버튼을 누르면 이와 같은 정보 동의 화면이 나오고 체크박스를 체크해 주신 후 동의해 주시면 회원정보 입력란이 나옵니다. 회원정보 중 별표가 있는 것은 필수 기재사항이므로 꼭 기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이름을 김비즈라고 넣어 보겠습니다. 전화번호도 넣고요. 주소는 우편번호 검색을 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에 지번이나 도로명을 넣고 검색을 눌러주시면 해당되는 주소를 선택을 하시고 주소란의 세 번째 줄에는 상세 주소를 입력하는 란입니다. 층이나 호수를 넣어주시고 국가명에는 대한민국이라고 기본 세팅이 되어 있지만 혹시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지 않으신 분들도 회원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때는 여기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생일, 생년월일 해당되는 연도를 선택하시고요. 월도 마찬가지로 선택해 주시고 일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남녀 성별도 반드시 선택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으로 보시면 패스워드라고 나옵니다. 비밀번호는 본인이 직접 작성하지 않고 회원가입 신청서를 수기로 적어서 본사에 제출하시는 경우에는 임의로 본인의 생년월일 6자리로 등록이 되므로 보안을 위해서 반드시 변경해서 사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본인이 직접 등록 시에는 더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직접 등록 시에는 영문, 국문, 대문자, 소문자, 특수문자 중 두 종류를 선택하여 8자리 이상으로 사용 가능하니 잘 잊지 않고 본인만이 사용할 비번을 조합해 주세요. 조합을 했다면 아래쪽에 패스워드 확인해 란에도 똑같이 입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아래에 이메일과 수신 동의는 필수사항이 아닌 선택사항입니다. 아래로 스크롤을 해주시면 추천인, 후원인 란이 나옵니다. 추천인은 말 그대로 나를 추천하는 사람의 회원번호, 후원인은 추천하시는 분의 후원 라인 중 선택하시는 라인의 맨 마지막에 있는 회원의 회원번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 상세한 설명은 다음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반드시 추천인과 후원인의 회원번호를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검색을 누르면 회원번호를 입력하고 검색을 해주셔야 그에 대한 회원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후원인도 마찬가지로 회원번호를 치시고 검색을 해주시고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속해 있는 소속 지역을 갖다가 선택해 주시고 나면 계좌 정보라는 란으로 넘어갑니다. 계좌 정보는 우리 실명 확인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작업입니다. 예금주명을 넣어주시고 은행명을 선택을 해주시고 계좌번호 입력 후에 계좌 인증을 누르면 이렇게 인증에 성공하였습니다 라고 나오고요. 다시 확인을 누르시면 이렇게 돌아옵니다. 전자서명란에 사인을 해주시고 스크롤을 해서 아래쪽으로 내리시면 여기에 회원 가입 시 유의 및 제한사항에 대해 동의하라는 동의 체크란이 있고요. 거기 체크하시고 저장을 누르시면 이렇게 회원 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김비즈님의 로그인 아이디 KR 이렇게 해서 숫자가 나와서 누구 뭐뭐입니다 라고 나오게 됩니다. 자, 사업을 시작하셨으면 나의 현재 실적과 사업 현황을 체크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 이걸 모르고는 사업의 성장을 기대하기란 어렵겠죠. 모든 사업은 스스로 하는 것에 가치가 있고 성공의 가능성을 높여가는 길입니다. 마이페이지를 적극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홈 화면에 만들어 놓은 아이콘을 누르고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회원번호와 비번을 넣고 로그인을 해주세요. 요즘 휴대폰 성능이 너무 좋아서 아이디 비번을 자동으로 저장해 놓고 지문인식 등의 방법으로 바로 로그인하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이 방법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편리하긴 하지만 다른 기기를 이용하거나 수기 작성 시 본인의 아이디 비번을 모르시는 경우가 발생하더라고요. 앞으로 성공할 사업자라면 나의 아이디와 비번은 늘 기억하고 있어야 하겠죠. 로그인한 후에 화면에서 최고 상단에 쇼핑몰 글자 옆에 보시면 My Office를 선택하고 들어옵니다. My Office에서 보시면 위에 주간 실적이라고 나오죠. 좌우 화살표를 눌러서 내가 확인하고자 하는 주의 주간 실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밑에 박스 안을 보시면 로그인한 회원 이름이랑 회원번호, 소속 지역이 나오고 그 아래에 전월 유지, 현재 직급, 최고 직급, 유지 직급이라고 나오는데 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월 유지는 전월 50BB 이상의 매출을 본인이 달성한 경우 유지라고 나옵니다. 매월 요건이 충족되어야 파트너들과 함께 진행한 모든 사업에 수당을 정상적으로 받을 수 있으니 항상 신경 써야 될 부분입니다.
좀 더 편한 방법으로는 auto ship 신청이 있습니다. 현재 직급은 한 주간의 주간 달성 직급이라고 보면 되시고, 최고 직급은 현재까지 사업한 실적 중 가장 최고로 달성했던 직급입니다. 직급 달성 현황란을 보시면 승급 현황에 최고 직급을 달성한 날짜와 직급이 나옵니다. 그 아래 목표란을 보시면 현재 나의 직급, 목표 직급, 필요 실적이라고 나오는데 여기서는 현재 직급이 one star이므로 다음 two star 직급에는 대소실적 2만 PV가 필요하다고 나옵니다. 여기에서 직급에 영향이 있는 소실적의 필요 실적은 현재 목표 직급이 two star로 만 PV에서 이미 one star를 달성했으므로 one star 달성 6000 PV를 제외하면 4000 PV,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3995 PV가 필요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보고 주간 사업의 방향을 체크해 나가시면 됩니다. 이 my page의 실적은 매일 매일 본인이 들어가서 체크를 해야 합니다. 다시 아래로 스크롤을 해주시면 나의 사업을 체크했다면 다음은 사업의 결과를 확인하셔야겠죠. 후원수당과 추천수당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후원수당에 대해서 나옵니다. 먼저 후원 보너스 실적 현황에서 주간 실적을 보시면 대실적 라인이라고 나오는데 A 또는 B로 표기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비즈월드 코리아의 대실적은 소실적에 따라 함께 차감 정산되고 남은 실적은 계속해서 무한누적으로 가게 되므로 나의 대실적을 잘 확인하셔야 합니다. 소실적의 BV가 675 BV라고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원수당은 소실적 BV에서 나의 해당 직급이 New Star, Active Star, Rising Star 이상인지 어느 부분에 해당되는지 확인하시고 거기에 따른 퍼센트를 곱하고 비즈월드의 고정환율 2250원을 곱하여 적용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one star 직급에서의 현재 수당은 675 곱하기 라이징 이상이기 때문에 15%를 곱하고요. 그 다음에 고정환율 1250원을 하시면 현재 이번 주간의 후원수당은 12만 6,562원이 됩니다. 매주 금요일로 마감하여 2주 후에 보너스가 지급되므로 2주 후에 지급일자와 후원수당란에 12만 6,562원이 표기됨을 후원 보너스가 어떻게 계산되고 사업자가 미리 확인할 수 있는지를 확인했다면 당연히 추천수당도 확인을 해보셔야겠죠. 아래로 스크롤하면 직급 승급 실적 아래에 직추천 현황에서 추천수당을 직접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추천 회원의 매출 합계 BV 현재 725죠. 725 곱하기 여기도 직급에 따라 차등 비율이 있죠. 직추천 수당 비율을 곱하여 고정환율 1250원을 적용하면 지급 금액은 18만 1250원이 됩니다. 이것이 아까 위의 추천 수당란에 이 금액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번 주에 추천수당과 후원수당의 합계 금액은 30만 7,812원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비즈월드의 소실적 4주간 누적 합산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실적은 정산 후 정산되지 않는 나머지는 무한 누적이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소실적은 하지만 무한 누적이 아닙니다. 4주간만 누적 합산이 되고 있어요. 여기 제가 이제 4주 전과 이번 주 총 5주간의 실적을 넣어놨습니다. 지난주에 보시면 1주 전, 2주 전, 3주 전, 4주 전, 지난주에 4주 합산은 이렇게 되겠죠. 지금 요 테두리 안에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게 이번 주에 바뀌었을 때는 4주 전에 1055가 빠지고 이번 주에 1505가 합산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4주간 합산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실적 무한 누적에 보시면 제일 먼저 발생했던 1055가 4주 전께 빠지고 520 이후로 보시면 1505가 다시 들어오면서 소실적이 4주간 합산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매주 본인의 소실적으로 이번 주 목표 설정이 좀 더 쉬워지고 빠른 사업 성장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제까지 나의 실적 확인과 목표 설정을 할 수 있도록 마이 오피스의 주간 실적을 활용하는 방법을 배우셨다면 다음은 내 산하의 파트너와 회원관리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 오피스 화면으로 다시 돌아와서 위에 퀵 메뉴를 클릭합니다. 최종 업데이트 시간이라고 나와 있는데 요것은 회사가 글로벌 회사이고 one 서버이기 때문에 저희는 전체 한꺼번에 업데이트 시간이 있습니다. 4시간마다 전산 반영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이전의 실적은 4시간이 지났을 때에 반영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에 맞춰서 전산을 조회하시면 됩니다. 반드시 마이 오피스로 들어와서 퀵 메뉴를 선택을 하셔야 모든 탭이 다 열리고요. 지금 이제 퀵 메뉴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아래로 스크롤을 하게 되면 홈 정보 관리 아래 회원관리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총 10개의 메뉴가 아래로 펼쳐져 있지만 우리는 그 중에서 박스 계보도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매출기간, 회원명, 표시단계, 계보도, 표시 항목이 나와 있는데 효율적으로 조건을 주고 검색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매출기간을 최초 사업 시점으로 했을 경우 아래쪽에 나오는 산하 전체의 누적 BV를 한 번에 확인이 가능하므로 최초 사업 시점으로 설정을 합니다. 다음에 표시되는 표시 단계는 0으로 설정하면 산하 전체를 보기가 가능하니 그렇게 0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계보도는 후원인으로 그대로 두고 표출 항목은 전체 선택으로 설정해 주신 후 검색을 클릭합니다. 잠시 기다리시면 아래쪽에 나의 전체 산하 A, B의 레그가 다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참고로 추천인으로만 하게 되면 나의 산하 전체가 나오지 않고 나의 추천, 직추천 계보만 나오므로 반드시 후원인으로 검색을 하셔야 합니다. 이제 여기 나온 항목들이 의미하는 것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김비즈라고 박스 위에 해당 이름이 나오고 박스 안에 맨 위에 KR로 시작하는 숫자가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회원번호입니다. 그 밑에 AS라고 되어 있죠. 요것은 바로 회원의 등급입니다. 액티브 스타네요. 바로 다음 아래 830BV라고 나오는 것이 있죠. 요거는 매출 기간 동안의 누적 BV입니다. 이분은 아직 1000BV를 달성하지 못하셨기 때문에 아직 액티브 스타인 겁니다. 아까 제가 그래서 사업 시점, 최초 시점으로 매출 기간을 해 주시라고 했죠. 이런 부분 때문에, 이런 확인 때문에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이분이 라이징 스타로 가시기 위해서는 170BV가 더 필요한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그 아래 추 해서 KR로 나오는 건 이분을 직추천하신 분의 회원번호입니다. 다음은 이고 날짜가 나오죠. 2024년 3월 11일. 이것은 이분이 최종 구매한 구매 일자입니다. 최종적으로 구매한 날짜를 확인하셔야 하는 것은 3개월간 구매 내역이 없으면 그동안에 쌓여있던 대실적, 무한 누적된 대실적이 모두 사라지고 구매 시점에서 다시 대실적이 쌓임으로 내 산하 회원에게 아주 불리하게 됩니다. 반드시 최종 구매 일자를 꼭 챙겨주세요.
물론 auto ship을 신청하신 경우는 이런 것을 신경 쓸 필요가 없겠죠. 가급적 auto ship을 신청하여 꾸준히 비즈월드의 제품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아래에 유지라고 나온 것은 아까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전월 유지, 전월 50BV 이상 구매하신 분들에 대해서 이 유지라고 표기가 되고요. 그리고 이분의 소속이 본사, 이렇게 소속까지 표기가 됩니다. 그 밑에 auto ship 신청 완료는 이분은 auto ship을 신청하신 분이십니다. 참고로 최종 구매일이 3개월이 지나서 대실적이 사라졌다고 해서 위에 등급 BV 누적까지는 사라지는 것이 아니니 3개월이 지났다고 해서 다시 회원 등록을 해서 하시는 경우는 회원에게 굉장히 불리한 조건이 됩니다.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제 지금까지 박스 계보도에 대한 설명을 드렸는데요. 보시다 보면 요 이름 옆에 돋보기 모양으로 플러스 돼 있는 모양이 있을 겁니다. 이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시지 않나요? 이것은 회원 기본 정보를 확인하게끔 되어 있는 버튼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본인이 아니기에 모든 정보를 그대로 다 오픈되는 것은 아니고요. 이 중에서 회원의 휴대폰 번호와 주소의 일부분은 별표로 체크되어 나옵니다. 그 아래에 보시면 김비즈님의 하위 회원의 수와 최근 1년간 월별 실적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아래로 스크롤하면 후원 계보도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단계 본인 아래로 1부터 10까지, 지금 이분은 10까지죠. 많으신 분들은 더 많을 수 있습니다. 다시 1이 나오기 전까지는 대라인이고요. 또 다시 1로 시작하는, 그 뒤에 1로 시작하는 것은 소라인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대라인과 소라인도 여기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회원관리 항목까지 잘 따라오셨다면 결제 방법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와우페이는 선결제 시스템이고요. 이 시스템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본인이 직접 주문 시 바로 카드 번호나 현금 송금으로 처리하실 수도 있지만 연세가 있으신 분이나 전자기기에 익숙지 않아 불편해 하시는 분들에게 대신 주문을 처리해 줄 때 짧은 시간 내에 모든 주문을 바로 처리하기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와우페이로 총금액을 먼저 선결제한 후에 편한 곳에서 이동하셔서 꼼꼼하게 체크 후에 주문 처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로그인 화면으로 돌아가서 My Office를 선택한 후 퀵 메뉴를 선택합니다. 누차 강조하지만 이 로그인 화면의 퀵 메뉴가 아닌 My Office를 클릭한 후 퀵 메뉴를 선택합니다. 주간 실적 화면에서 꼭 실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와우페이라는 항목이 나오지 않는다고 하면 퀵 메뉴를 잘못 로그인 화면에서 실행한 것이니까 다시 나가서 로그인 화면이 아닌 주간 실적 화면에서 퀵 메뉴를 다시 선택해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화면을 위로 스크롤을 하게 되면 아래쪽에 와우페이라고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고, 이걸 클릭하게 되면 하부 카테고리들이 펼쳐집니다. 여기서 하부 카테고리에 있는 와우페이를 선택을 하면 대리주문 동의 화면이 나옵니다. 체크박스에 체크하시고 동의를 선택합니다. 결제자 정보로 넘어와서 로그인한 결제자의 회원명이 나옵니다. 여기서 와우페이 사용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선결제 시스템이므로 결제 후 관리를 생각한다면 한 사람이 일괄 관리를 해야겠죠. 와우페이 결제 시에 매출 회원, 즉 제품 구매 회원의 회원번호가 아닌 결제를 진행하는 분의 본인 회원 번호로 처리해야 와우페이 사용 여부와 주문 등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와우페이로 결제한 내역은 본인 산하 회원으로만 산하 회원 대리 주문 처리로 구매가 가능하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부득이한 상황에서 upline이나 형제라인의 와우페이 승인 번호를 받았을 경우에는 본사에 구매 신청서를 작성하고 와우페이 승인 번호를 기재해서 주문해 주셔야 합니다. 카드 번호를 입력하고 카드 소유주 명을 넣고 유효기간을 선택해주고 할부기간을 선택해줍니다. 5만원 이상일 경우 할부 선택이 가능하고 매월 초 카드사 무이자 할부 정책은 로그인 시 나오는 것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카드의 소유주 생년월일을 넣고 비밀번호 앞 두 자리를 넣습니다. 마지막으로 총 결제 금액을 넣고 결제 승인을 선택하시면 와우페이의 결제 내역이 바로 나오게 됩니다. 와우페이 사용 시 중요한 포인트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와우페이로 승인된 금액을 쪼개서 사용하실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여기 13만원을 결제한 것을 제품 구매하시는 분이 다른 것으로 변경 요청하셔서 금액이 12만원인 제품을 사신다고 하실 때에는 이 와우페이 승인번호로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이 경우는 본사에 연락해서 와우페이를 취소하시고 다시 결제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대신 13만원이 아닌 15만원짜리를 다시 구매하시겠다고 하셨을 경우에는 그냥 추가로 추가 금액을 더 결제해서 주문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와우페이 결제 시 주의사항을 잘 확인하셨다면 이제 주문을 하러 가겠습니다. 로그인 후 쇼핑몰을 선택합니다. 제품 전체 보기를 선택하시고 필요한 제품을 스크롤하며 찾아줍니다. 제품을 선택하면 그 구성에 대한 내용과 제품 번호, 주문 수량이 나옵니다. 아래로 스크롤하면 금액이 나오고 장바구니가 있습니다. 장바구니 아래에 좀 더 상세한 제품에 대한 상세 정보가 표기되어 있으니 꼼꼼히 체크하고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만 살 경우라면 바로 구매도 클릭하셔도 되겠지만 대부분 주문할 때는 여러 개를 같이 주문하시기에 장바구니에 담습니다. 그럼 장바구니에 있는 내용물들이 나오고 여기서 확인 후 그대로 결제를 진행하시겠다 하시면 아래로 스크롤하여 산하회원 대리 주문으로 들어갑니다. 물론 본인이 직접 주문한다면 바로 주문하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지금 우리는 산하회원 대리 주문으로 선택하여 대리 주문 동의 체크 후 동의를 선택해 줍니다. 그럼 다시 결제 정보 입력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라는 팝업창이 뜨고 여기 다시 확인을 눌러주시면 아까 장바구니에 담았던 상품 아래 주문자 정보가 나옵니다. 대리주문 대상자를 검색 버튼을 눌러 회원명을 찾아 클릭해 줍니다. 구매 회원 이름이 나오고 바로 밑에 주문센터를 선택해 주시고 구매자 정보로 넘어갑니다. 주문자와 구매자가 동일하다면 주문자와 동일합니다 라고 해주시면 기존에 설정이 되어 있던 주소가 나옵니다. 하지만 주문은 제가 하지만 가족이나 다른 쪽으로 제품을 보내야 된다라고 하실 때에는 신규 입력을 선택을 하여 주시면 됩니다. 우리는 신규 입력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받으실 분 이름과 연락처, 주소를 우편번호 검색해서 주소를 다시 검색해서 처리해 주시고 상세 주소를 입력해 줍니다. 그럼 일단 구매자 정보는 완료가 됐죠. 다음으로 배송지 정보입니다. 배송지 정보까지 또 다른 사람인 경우는 그렇게 많지가 않죠. 배송지는 아까 구매자와 동일합니다 라고 하면 기존에 입력했던 주소와 이름이 그대로 다 같이 옵니다. 다시 아래로 스크롤을 하게 되면 결제하기 라는 란이 있고요. 직접 카드 결제를 선택하시면 카드 번호와 소유주명, 유효기간 다 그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하지만 우리는 아까 와우페이 결제를 했죠. 와우페이 선결제 시스템을 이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페이 선결제 내역 사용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제가 결제해 놓았던 와우페이 선결제 내역들이 지금은 한 건이지만 여러 건이 있다면 여러 건이 다 한꺼번에 나옵니다. 여기에서 하나를 체크를 해서 전체 동의하기 하셔서 아래로 스크롤을 하시게 되면 다음이라는 버튼이 나옵니다. 다음으로 눌러주시면 주문 완료 이렇게 해서 화면이 넘어가게 됩니다. 제 산하 회원 대리 주문이 정상적으로 처리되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주문 내역을 다시 확인하시려면 주문 내역 확인, 또 다른 분으로 또 다시 주문을 해야 될 경우에는 쇼핑 계속하기로 해서 같은 방법으로 계속해서 다른 분으로 주문도 가능합니다. 로그인 변경 없이 본인의 아이디에서 산하회원 누구든 주문하기가 가능하니 그 부분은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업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모바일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